안녕하십니까. 본 행사 영어는 2번 채널입니다. Good afternoon, everyone. I just have a brief announcement on simultaneous interpretation that's going to be provided this afternoon. Korean is on channel 1 and English is on channel 2. 잠시 후 대통령입니다. 참석자분들 모든 분들께서는 좌석으로 이동하셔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통령 introduce to you, our guests from both governments will be delivering the welcome remarks. Simultaneous interpretation is provided in English on channel
네, 반갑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 먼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산업기술 동맹의 미래를 여는 자리입니다. 먼저
우리 대통령과의 대담이 늦어지는 바람에 여러분들 너무 많은 시간을 기다립니다. 또 미국의 산업경제 발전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앞당겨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72년 한미동맹의 그 역사 자체입니다. 여러분께서 흘린 협력의 땀방울이 증명하는 것처럼 대한민국 산업화의 역사에서 빼놓을 절체절명의 시기, 미국의 도움 덕에 대한민국은 제조 강국으로 다시 일어서 미국의 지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세계 최 원자력 기술 또한 미국에서 배워간 것입니다. 압축 성장은 미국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했을 쪽 재건에 기여할 차례라고 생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된 상호 보완적인 산업구조 그리고 공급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선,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바이오, 의약품, 원전, 조선업 분야의 경우에 한국은 미국의 최적의 파트너이자 미 해군의 결정적 활약으로 한국 전쟁의 전세를 뒤집은 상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미국이 조선업 강국의 영광을 회복해 세계 1위에서 3위의 조선소를 보유한 우리 기업들은 상선부터 미국 조선업 재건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차세대 원전 분야의 협력을 늘리는 일도 놓칠 수 없습니다. 수요를 충당하고 에너지 안보를 확충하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둘째, 첨단 산업 협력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AI 칩 제작에 필수적인 한국산 HBM은 미국 AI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핵심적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앞으로 SK, 삼성 등 우리 기업이 미국 내 패키징 당시 한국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 진단키트와 의료 장비를 제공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기여하고 있고 미국 기업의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 생산하여 공급하는 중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전략적 투자 구매와 핵심 품목 공급 간 산업 공급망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더불어 미국 기업들의 한국 투자가 함께 확대된다면 한미 협력 제조업 르네상스 프로젝트가 양국의 견고한 동맹을 기반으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대한민국의 제조 역할도 역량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네, 대통령님.
더 한층 강화하고 미래 공동 번영의 든든한 기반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네, 상생된 협력이 공동의 목표입니다. AI, 반도체, 바이오 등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미국과 글로벌 시장을 함께 견인하여 제조업 르네상스의 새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1,500억 불이라는 대규모 대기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계획과 오늘 양국 기업들이 논의할 협력 방안에 주치리라 믿습니다. 최근 넷플릭스 영화 K-pop Demon Hunters가 한미 두 나라 국민들에게 큰 사랑을, 오늘 이 자리가 한국과 미국이 함께하는 제조업 르네상스, 상승과 영광의 황금시대로 가는 출발이 되기를 바랍니다. And before I close my remarks, Korea was in a very difficult and unprecedented situation, as you all know this. We now have a president in front of us, President Lee Jae-myung, and he's a very kind, smart, practical, and above all, he listens to people and listens to all sides of the story. That is why we are here today.
말씀 감사합니다.
Businesses, we aren't just trading goods. We are building a future together. From advanced semiconductors to the next bold chapter in our story, and we are working hard on a deal that will build fairness, balance, the world's largest economy under rules that promise long-term investment and stability, jobs for American workers. At the same time, U.S. firms are deepening their footprint in Korea, bringing technology. We want more Korean investment in America and more access to the Korean market relationship. I think their shared difficult experience with having a just economy and what we
공개 행사는 이것으로 다시 마치고 다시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Please welcome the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 시작하겠습니다. 양국 정부 인사의 인사 말씀을 들은 후
산업 기술 동맹의 미래를 여는 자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대담이 늦어지는 바람에 여러분들 너무 많은 시간을 기다리게 하신 것 같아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중요한 자리에 여러분들 함께 하게 돼서 참으로 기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한미관계의 중추적 역할을 맡고 계신 양국의 기업인 여러분들 때문에 한국과 또 미국의 산업경제 발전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앞당겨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동맹의 바탕은 신뢰이고 신뢰를 높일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경제적 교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이야말로 72년 한미동맹의 그 역사 자체입니다. 여러분께서 흘린 협력의 땀방울이 증명하는 것처럼 대한민국 산업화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동맹국 미국입니다. 전쟁의 포화로 산업 기반이 무너졌던 절체절명의 시기, 미국의 도움 덕에 대한민국은 제조업 강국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제지, 화학, 섬유 공장 건설에 미국인 기술자들이 참여했고 통신망, 발전소 등 핵심 인프라 건설도 미국의 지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세계 최고의 전력 인프라의 토대인 원자력 기술 또한 미국에서 배워간 것입니다. 반세기 만에 일궈낸 대한민국의 초고속 압축 성장은 미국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했을 역사적 성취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미국의 제조업 재건에 기여할 차례라고 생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일의 핵심은 미국의 제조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미 양국은 이미 70년 넘게 활발히 이어온 교역과 투자로 긴밀하게 연계된 상호 보완적인 산업구조 그리고 공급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선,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바이오, 의약품, 원전 등 제조산업 분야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대한민국이야말로 미국의 제조업 르네상스를 달성할 최적의 파트너라고 생각됩니다. 이제부터 양국이 윈윈할 수 있는 제조업 르네상스 비전의 세 가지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전략산업 분야의 협력을 강화해서 미래 안보를 수호하겠습니다. 국가 안보가 국민의 삶과 국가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시대, 이런 때 튼튼한 안보야말로 튼튼한 경제의 버팀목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조업, 조선업 분야의 경우에 한국은 미국의 최적의 파트너이자 유일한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한미 양국은 75년 전 미 해군의 결정적 활약으로 한국 전쟁의 전세를 뒤집은 승리의 역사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군의 저력은 조선산업 역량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미국이 조선업 강국의 영광을 회복해 군사력 강화까지 이룰 수 있도록 대한민국은 Make American Shipbuilding Great Again 마스가 프로젝트를 추진할 것입니다.
세계 1위에서 3위의 조선소를 보유한 우리 기업들은 상선부터 LNG선, 쇄빙선 등 첨단 선박까지 광범위한 포트폴리오로 미국 조선업 재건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차세대 원전 분야의 협력을 늘리는 일도 놓칠 수 없습니다. SMR 개발 및 상용화로 AI 시대 전력 수요를 충당하고 에너지 안보를 확충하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둘째, 첨단 산업 협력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미 반도체 공급망은 서로의 강점을 기반으로 한 공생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고성능 AI 칩 제작의 필수적인 한국산 HBM은 미국 AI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핵심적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앞으로 SK, 삼성 등 우리 기업이 미국 내 패키징, 파운드리 팹 등 제조시설을 건설할 예정이고, 이에 따라 미국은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 기지로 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바이오 의학 분야에서도 한국은 미국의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 이미 코로나 팬데믹 당시 한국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 진단키트와 의료 장비를 제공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우수한 바이오시밀러를 저렴하게 공급해 트럼프 정부의 약가 인하 정책에 기여하고 있고, 미국 기업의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 생산하여 공급하는 중입니다. 앞으로는 양국이 바이오 의약 분야의 선두주자라서 혁신적인 연구 개발 등 협력을 강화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전략적 투자 구매와 핵심 품목 공급망 안정화로 지속 가능한 무역 관계를 구축하겠습니다. 트럼프 1기 시절에 이어 2기 때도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생산과 미국산 구매는 계속될 것입니다. 이로써 미국이 기대하는 상호 균형적이며 지속 가능한 무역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경제 안보 관련 분야 투자를 통해서 양국 간 산업 공급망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더불어 미국 기업들의 한국 투자가 함께 확대된다면 한미 협력의 시너지가 극대화되는 동시에 공급망의 안정성 또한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한미 제조업 르네상스 프로젝트가 양국의 견고한 동맹을 기반으로 미국 제조업이 다시 부흥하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대한민국의 제조 역할도 역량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저와 한국 정부는 양국 기업인들의 이런 노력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 그리고 한미 경제계와 지도자 여러분, 특별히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참석해 주신 이재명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거두신 큰 성과들이 양국의 전통적 우호 협력을 더한층 강화하고 미래 공동 번영의 든든한 기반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한국과 미국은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미 제조업 르네상스라는 새로운 챕터를 열고자 합니다. 단지 생산시설을 늘리는 데 그치지 않고 보다 큰 틀의 상생 협력이 공동의 목표입니다. AI, 반도체, 바이오 등 첨단 산업부터 조선, 원자력 등 전략 산업까지 공급망과 기술을 공유합니다. 미래 인재 육성까지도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은 혁신 역량과 원천 기술에서 세계 최강국입니다. 여기에 한국의 수준 높은 제조 기술과 상용화 능력을 결합하면 양국은 최상의 시너지를 만드는 최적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미국과 글로벌 시장을 함께 견인하여 제조업 르네상스의 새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1,500억 불이라는 대규모 대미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계획과 오늘 양국 기업들이 논의할 협력 방안은 원대한 한미 산업 협력 구상을 실행하는 로드맵이 될 것입니다. 양국 정부도 적극 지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최근 넷플릭스 영화 K-pop Demon Hunters가 한미 두 나라 국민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한국계 미국인 여성 3명이 부른 빌보드 차트 1위의 주제곡 Golden에는 이런 노랫말이 나옵니다. We're going up, up, up. Together we're glowing. Gonna be golden. 오늘 이 자리가 한국과 미국이 함께하는 제조업 르네상스, 상승과 영광의 황금시대로 가는 출발이 되기를 바랍니다. And before I close my remarks, Korea was in a very difficult and unprecedented situation, as you all know, this year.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한국은 올해 전례 없이 힘든 상황을 견뎌냈습니다.
We didn't have a president for almost 6 months.
반년 가까이 대통령이 부재한 상황이었죠.
We now have a president in front of us, President Lee Jae-myung, and he is a very kind, smart, practical, and above all, he listens to people and listens to all sides of the story.
하지만 지금은 대통령께서 여기 이렇게 우리 앞에 계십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이십니다. 따뜻하고 명석하면서 아주 실용적인 분이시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고 모두의 의견을 두루 들어보시고 나서 결정을 하시는 분입니다.
That is why we are here today to listen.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인 겁니다.
He is here to listen to you all.
우리의 이야기를 들으러 이 자리에 오신 거죠.
So I firmly believe that under the leadership of President Lee and President Trump, the future and the best days between Korea and the United States are ahead of us.
그래서 이 대통령님과 트럼프 대통령님의 리더십 하에서 저희 양국의 미래가 최고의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공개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는 르네상스의 미래를 이끌어 주실 Secretary Lutnick, floor is yours.
Thank you, everyone, and good afternoon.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It's my pleasure to be here amongst so many incredible and consequential business leaders.
이 자리에 함께 돼서 정말 기쁩니다. 정말 대단하시고 의미 있는 일을 많이 하시는 그런 분들이죠.
We are very, very interested in growing and building the amazing relationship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has with South Korea.
저희는 관심이 지대합니다. 성장시키고 계속해서 우리 관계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7 decades together, that friendship has grown from two nations.
지금 70년입니다. 70년 동안 저희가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It started as a military relationship of protection and defense, but now has grown into something far, far more than that.
두 개의 국가가 처음에는 군사적 관계로부터 시작을 했죠. 서로를 보호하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국방에서 이제는 훨씬 더 크게 관계가 확장돼 나가고 있습니다.
Today, American and Korean businesses, we aren't just trading goods.
오늘 미국과 한국의 비즈니스는 물품만 교역하는 게 아닙니다.
We are building a future together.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거죠.
From advanced semiconductors and automobiles to energy and digital technologies.
첨단 반도체, 자동차, 에너지, 그다음에 디지털 기술, 이 모든 분야에서 한국은 의지를 가지고 이제 새로운 장을 열어나가고자 하는데요.
This commitment by Korea marks the next bold chapter in our story, and we are working hard on a deal that will build fairness, balance, and mutual respect and mutual success.
그래서 저희가 공정하고 균형 있는, 그다음에 서로 신뢰를 하고 존경을 하는, 다음에 같이 성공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지금 현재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The United States, we are interested in opening markets for American farmers and manufacturers and innovators.
미국에서는 시장 개방을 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민, 그다음에 제조업자, 그다음에 혁신가를 위해서 시장을 계속해서 개척해 나갈 건데요.
For Korea, it will secure access to the world's largest economy under rules that promise long-term investment and stability.
한국의 입장에서는 미국과 관계를 통해서 가장 큰 시장에 접근할 수가 있을 것이고 안정적으로 산업을 이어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For both sides, we're looking for secure supply chains, more resilient industries, and greater competitiveness across the global economy.
양쪽 모두 안전한 공급망을 보고 있고 회복력 있는 산업을 키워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경쟁력을 상승시키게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We are seeing Korean companies investing billions of dollars in new factories and research facilities across the United States, creating tens of thousands of high-quality jobs for American workers.
한국 기업들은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투자를 미국의 공장과 연구기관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일자리도 같이 창출해 나가고 있죠.
At the same time, U.S. firms are deepening their footprint in Korea, bringing technology and opportunity.
동시에 미국의 기업도 한국에 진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술과 기회를 한국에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As Commerce Secretary, my job is to try to keep this partnership growing.
상무부 장관으로서 제가 하는 일은 이 파트너십이 계속 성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We want more Korean investment in America and more access to the Korean market for our innovators and our people.
한국의 대미 투자를 더욱더 확대해 나갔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한국 시장에 대한 접근도 더욱 늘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혁신과 우리의 국민들을 위해서요.
So today's Business Roundtable is a great opportunity to keep expanding on those wins.
그래서 오늘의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이야말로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잘해나간 것을 더욱더 잘해나갈 수 있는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I will tell you that at lunch today, President Lee and President Trump had really an extraordinary personal relationship.
오늘 오찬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이 대통령님과 트럼프 대통령님은 굉장히 개인적으로 친분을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I think their shared difficult experience, I mean, having two leaders who were both almost within millimeters Assassinated creates really something more to talk about than just economy and what we were eating.
어려운 경험을 겪었던 분들이지요. 이 리더 두 분께서는 거의 목숨을 잃을 뻔한 그런 위기에 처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하실 말씀이 그만큼 더 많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And that was really extraordinary.
그래서 아주 좋은 그런 관계의 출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The relationship and the opportunity is really on the table for you to grow and lead.
그래서 기회가 아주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So it's a pleasure to be here with you.
우리 관계를 더욱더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기회가요.
I'm honored that you came to visit, and we look forward to a really successful roundtable today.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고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round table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언론.